어, 뭐야, 그 화이팅이다.
먼지를 떨어내줘.
무지하니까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
뭐 기본이지.
상담에서 알려준 대로 잘했어.
주라디야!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한 건 잘한 일이야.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러.
표면이 단정하지 않군요.
결국은 이렇게 떨어지죠.
둘 수 없다면
적확한 하나였소.
열어젖힌다.
저기는 땅에 떨어졌네. 이제 우리를 누가 막겠는가?
직접 알게 함이라.
피어나라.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열어젖힌다.
주라니야, 달릴 시간이다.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피를 흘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지.
먼지를 떨어내줘.
묻혀 잠들어.
일격에 저렇게나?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직접 알게 함이라.
직접 밝힌다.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주라니야.
흐드러졌구려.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다소 유리하구려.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러.
놔둘 수 없다면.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맞는 거야.
고맙소. 이런 순간을 보여주어.
이제 끌고 가도 될 것 같음.
빨리빨리 옮기시움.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러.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여기 걸어다니는 노다지가 해롱해롱하고 있어.
달릴 시간이다.
음, 당장 손질하라움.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러.
놔둘 수 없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직접 하! 열어드리죠.
좋아.
무지하니까
싫어하는 음식이 뭐였는지 정확히 간파했네.
그럼 다음 손질로 바로 가시움.
그쪽으로.
품속에서
부위 한쪽이 떨어져 나갔군. 과거 본인의 모험에서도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